저번 영상에서 우리는 2.0 업데이트에 추가되는 이나즈마 컨텐츠와 스토리라인에 대해서 다뤄보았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이나즈마에 대하여 다뤄보도록 할 텐데 오늘은 이나즈마에 등장하는 캐릭터 위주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많은 수의 캐릭터가 등장하니 천천히 알아가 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 캐릭터는 카미사토 아야카입니다. 이나즈마의 행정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삼봉행 중 신사와 축제, 문화활동을 책임지고 있는 야시로 봉행에 속해 있는 카미사토 가문의 장녀인 카미사토 아야카는 많은 이나즈마 백성들에게 덕을 베풀어 사람들은 그녀를 백로공주라고 칭하였고 이 호칭은 현재 이나즈마 전역에 퍼져 있다고 합니다. 현재 라이덴 쇼군이 발령한 안수령 때문에 이나즈마 백성들의 염원이 짓밟히고 있어 이를 해결하기 위하여 이나즈마에 도착한 여행자를 만나 사건을 해결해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백로공주란 호칭 때문에 고귀하고 인자한 느낌을 가지고 있지만 사실 그 나이 또래 아이들처럼 고민도 있고 바람도 있다고 합니다. 한손검을 사용하는 얼음 속성 캐릭터이며 현재 등장한 이나즈마 캐릭터 중 유일하게 close beta 때 등장했던 캐릭터로서 많은 분들을 기다리게 한 캐릭터 중 한 명입니다. 바로 다음 픽업 때 등장하는 만큼 노리시는 분들은 원석 잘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캐릭터는 토마입니다. 카미사토가의 조수로 일하고 있는 토마는 이나즈마에 등장하는 캐릭터들과는 다르게 금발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다른 점이 있는 만큼 그의 신분에도 비밀이 숨겨져 있다고 합니다. 생긴 게 약간 타르탈리아랑 비슷한 느낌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만약 연관이 있다면 스네지나야와도 관련이 있지 않을까 싶네요. 성격적으로 보면 그는 관찰력이 뛰어나고 눈치가 빠르며 비교적 성숙한 편이라고 합니다. 스토리 중 토마의 소개로 인하여 아야카와 접선하게 되는 것으로 보이며 상당히 능력이 좋은 캐릭터로 등장하는 만큼 스토리에서도 어느 정도 비중을 차지하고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아마 아야카와 토마의 도움으로 이나즈마의 전체적인 스토리가 흘러가지 않을까 싶네요. 세 번째 캐릭터는 요이미야입니다. 나가노하라 폭죽가게의 점장으로 등장하는 요이미야는 이나즈마에서도 뛰어난 폭죽장인이라고 합니다. 요이미야는 창의력이 풍부한 인물이며 장인으로서 폭죽은 그녀에게 일이자 취미이기도 하여서 항상 사람들이 원하는 제품을 만들고자 최선을 다하고 심지어 폭죽의 연출 효과를 모두 직접 작업한다고 합니다. 요이미야의 폭죽은 라이덴 쇼군도 인정할 정도라고 하니 그 대단함이 어느 정도인지 알 수 있을 정도죠. 평소에는 동심이 넘쳐나는 인물이라 골목대장처럼 아이들과 함께 놀곤 하며 또 인간미 넘치고 수다스러운 캐릭터라 이나즈마의 여러 지역 사람들과도 잘 지낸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거친 활발하고 열정적이지만 사실 굉장히 섬세한 인물이라는 것이죠. 애석하게 현재 이나즈마의 라이덴 쇼군이 추구하고 있는 영혼과 폭죽이라는 것이 대표하는 잠깐의 아름다움이라는 것이 되게 어울리지 않는데 요이미야는 이에 대하여 불꽃의 아름다움은 잠깐이지만 그 뒤에는 사람들의 염원, 사람들의 기대와 마음이 깃들어 있으며 아주 소중한 것이라서 폭죽이 사라진 후에도 사람들의 마음속에 남는다고 합니다. 즉 폭죽의 아름다움은 잠깐이지만 폭죽에 대한 사람들의 염원이나 마음은 항상 가슴속에 남아 영원히 간다는 것이죠. 참으로 멋진 말이 아닐까 싶습니다. 활을 사용하는 불속성 캐릭터로 등장하며 유일하게 불속성 활 포지션을 지키고 있던 엠버의 자리가 위협받게 되었네요. 스토리적으로도 아야카의 소개를 받은 여행자에게 상당한 도움을 준다고 하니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야카 다음 픽업에 등장할 예정이니 아야카와 요이미야를 둘 다 뽑으실 분들은 지갑을 두둑히 하셔야겠습니다.
네 번째 캐릭터는 사유입니다. 사유는 종말번대라는 조직에 소속된 닌자로서 각종 신비한 인법에 능하다고 합니다. 이런 희귀한 기술들을 사용해 게으름을 피우는데 거기에는 어떠한 이유가 존재합니다. 사유에게는 어떠한 콤플렉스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작은 키입니다. 사유와 비슷한 또래들은 모두 키가 쑥쑥 자랐지만 유독 사유만 자라지 않고 작은 키에 머물러 있어서 키에 대한 강한 욕망을 지니게 됩니다. 본인 생각인지 누가 알려준 건지 모르지만 사유는 잠을 자면 키가 커진다는 착각을 하게 되어 그래서 틈만 나면 어떻게든 숨어서 잠을 잔다고 합니다. 그렇게 잠만 자다 보니 평소에도 수면 과잉 상태가 되어서 항상 졸려하고 잠에서 덜 깬 듯한 모습을 한다고 합니다. 양손검을 사용하는 바람 속성 캐릭터로 등장하는데 유일하게 아동용 캐릭터 중 양손검을 다루는 캐릭터로서 사유가 양손검을 다룰 수 있는 이유는 사유가 보유하고 있는 신의 눈의 힘 덕분이라고 하네요. 다섯 번째 캐릭터는 산고노미야 코코미입니다. 현재 안수령을 발령한 라이덴 쇼군에 대항하여 신의 눈을 잃었거나 잃어버린 자들이 이나즈마의 와타츠미 섬에 모여 세력을 구축한 산호궁 저항 세력의 수장의 위치에 자리하고 있는 캐릭터인 산고노미야 코코미는 겉으로는 마치 인어를 연상하게 하는 아름다운 외모와 몽실몽실한 이미지를 보유하고 있지만 그 실상은 지혜와 전력이 풍부한 군사라고 합니다. 얼굴에는 항상 조용히 미소를 띄우고 있는데 웃으면서 모든 일을 착착 처리하는 타입이라고 하며 상당히 지혜로운 지휘관 느낌이라고 합니다. 물속성 신의 눈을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보아 물속성 캐릭터로 등장할 것으로 보이며 사용 무기는 법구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현재 라이덴 쇼군을 적대하여 텐료봉행과 마찰이 일어난 것으로 보이며 그들이 이끄는 산호궁 세력의 수장인 만큼 스토리 내에서도 상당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섯 번째 캐릭터는 고로입니다. 산고노미야 코코미가 이끄는 세력인 산호궁 저항 세력의 대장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 캐릭터로서 동물귀를 보유하고 있는 수인 캐릭터입니다. 산호궁 세력의 대장이며 홀로 전장을 지휘하기도 하며 싸울수록 용감해지고 중요한 순간에 등 뒤를 바뀔 수 있는 정말 든든한 동료라고 합니다. 등 뒤에 존재하는 신의 눈의 속성이 바위 문양인 것을 보아 바위 속성 캐릭터로 등장하며 사용하는 무기를 보아 활 캐릭터로 유추해볼 수 있겠습니다. 최초로 등장하는 바위 속성 활 캐릭터가 아닐까 싶네요. 산호궁 저항 세력의 대장으로 등장하는 만큼 코코미와 더불어 여행자와 힘을 합치는 위치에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담으로 많은 분들이 극혐하는 배꼽티를 입고 있어서 상당히 평가가 안 좋은데 남행자와 비슷할 정도로 배를 까넣어서 상당히 호불호가 갈리는 캐릭터가 아닐까 싶습니다. 일곱 번째 캐릭터는 쿠조사라입니다. 삼봉행 중 치안과 군사를 담당하며 라이덴 쇼군이 발령한 안수령을 집행하고 있는 텐료봉행의 고급 장교로서 위치하고 있으며 쿠조 가문의 양녀이기도 한 쿠조사라는 라이덴 쇼군 그리고 자신의 직책에 충실한 카리스마 넘치는 장교라고 합니다. 그녀는 강한 자들이 모인 삼봉행 중에서도 매우 눈에 띄는 캐릭터라고 하며 그 이유는 그녀가 텐구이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텐구라는 것은 일본에 전해져 내려오는 상상의 동물 요괴이며 까마귀처럼 부리가 달린 얼굴에 검은 날개를 가져 자유롭게 하늘을 날아다니거나 얼굴은 붉고 코가 높거나 날개가 달려있는 등 다양한 종류가 존재한다고 하는데 대부분 높은 게다라는 일본식 나막신을 신고 있으며 허리춤에 큰 칼을 차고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쿠조사라를 살펴보면 높은 붉은색 게다를 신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으며 허리춤에 큰 칼을 차고 있으며 머리에 텐구를 상징하는 붉은색이자 까마귀 날개를 달고 있는 가면을 쓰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활을 사용하는 번개 속성 캐릭터로 등장할 것으로 보이며 스토리변에서는 라이덴 쇼군의 안수령을 집행하고 있는 탄류봉행에 소속되어 있기 때문에 한오궁 저항 세력과도 충돌이 일어나는 모습을 보여주며 여행자와도 마지막까지 대립되는 위치에 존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덟 번째 캐릭터 야에미코입니다. 서작 신소설 극록을 살펴보면 이나즈마 소설 출판사인 야에 출판사가 존재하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여기서 편집장의 이름을 살펴보면 사쿠라 편집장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야에 출판사와 사쿠라를 합쳐보면 야에 사쿠라라는 인물이 등장하는데 야에 미코의 미코가 일본에서 무녀를 뜻하는 말이어서 야에 미코가 본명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야에 미코의 본명이 야에 사쿠라라는 것을 추측해 볼 수 있겠죠. 나루카미 다이샤를 관장하는 궁사이며 우아하고 아름다우면서도 지혜롭고 교활한 일반적인 이치로는 예측할 수 없는 여성 캐릭터이며 자신만의 원칙과 수단으로 일을 행한다고 합니다. 나루카미의 뜻은 천둥이며 다이샤는 신사를 뜻한다고 하며 궁사는 활을 쏘는 사람이 아닌 신사의 제사를 맡은 최고의 신관을 뜻한다 합니다. 날아오르는 유성 세트의 여름축제의 가면 스토리를 살펴보면 이나즈마의 전설에 의하면 세상 만물들은 영성을 지니고 있으며 많은 사람들이 신성한 여우는 사람을 속일 수 있으며 천년이라는 세월이면 동물도 설력을 가질 수 있을 것이라 믿고 있다고 합니다. 또 여름축제의 끝 스토리를 살펴보면 수풀을 제치고 나니 마치 흰옷을 입은 그녀가 돌 위에 앉아있는 것 같았는데 하지만 다가가서 보니 여우 한 마리가 위에서 햇볕을 쬐고 있었다고 합니다. 실제로 야에미코를 살펴보면 머리카락처럼 생겼지만 사실 이는 여우귀로 추정되고 있으며 입고 있는 옷 또한 흰색 옷을 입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 실제로 나루카미 다이샤는 엄청 큰 여우나무를 공양한다고 하며 이나즈마 전역을 아우르는 번개신의 비호를 상징한다고 합니다. 이 나무의 모습을 보면 실제로 여우 모양을 하고 있으며 신성한 벚나무라고 합니다. 그리고 벚나무는 일본어로 사쿠라로 번역되고 있죠. 정리해보자면 야에미코의 본명은 야에사쿠라이며 나루카미 다이샤의 궁사이자 나루카미 다이샤에서 공양하는 큰 여우 나무와 이 나무가 벚나무라는 점에 의한 야에사쿠라의 이름과 유사성, 또 날아오르는 유성의 스토리와 야에사쿠라의 여우귀를 통하여 야에사쿠라 자체가 일반적인 존재가 아니라는 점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귀에 있는 장식품으로 인해 번개 속성으로 추측되고 있으며 스토리에서는 여행자와 여러 번 마주치게 된다고 하네요. 여담으로 붕괴에서 등장하는 야에사쿠라를 통해 모티브를 따온 것으로 보이며 이쪽의 야에사쿠라 또한 처음엔 토끼로 오해받았으나 후에 여우라는 설정이 밝혀져 많은 사람들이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또 아름다운 외형을 지니고 있어서 상당한 인기를 보유하고 있다는데 원신의 야에사쿠라 또한 마찬가지로 아름다운 외형을 지니고 있어서 상당한 인기를 끌지 않을까 싶네요. 마지막으로 소개할 캐릭터는 바로 번개의 신 라이덴 쇼군입니다. 현재 이나즈마의 안수령을 발령한 장본인이자 버전 시합을 신청한 카에데하라 카즈야의 친구에게 신의 벌을 내린 장본인이기도 합니다.
라이덴 쇼군의 명에 의하여 텐료봉행의 쿠조사카가 이나즈마 백성들의 신의 눈을 몰수하고 있으며 신의 눈을 몰수당한 자는 항상 뭔가 빠진 것 같고 공허한 느낌이 든다고 합니다. 신의 눈 자체가 인간이 정말 간절할 때 신의 눈길을 받아서 그 욕망을 투영하여 나타난 것이라고 하는데 그것을 투영하는 신의 눈 자체가 사라져서 이러한 현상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나즈마를 상징하는 것은 번개 원소이며 번개 원소를 대표하는 건 벼락입니다. 벼락은 찰나에 사라지지만 현재 라이덴 쇼군이 추구하는 것은 이와 반대되는 영혼이죠. 이러한 모순을 추구하게 된 계기는 이나즈마에서 모종의 사건이 발생했으며 그 이전에 마신전쟁과 수많은 전쟁 그리고 켈리아의 멸망 같은 전쟁과 투쟁은 많은 것을 잃게 했고 이러한 역사적 전환점은 신의 이념과 인문사상에도 크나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러한 영향 때문에 번개의 신인 라이덴 쇼군은 찰나가 아닌 영원을 추구하게 되어 찰나와 영원 사이에 모순이 생겨났으며 신이 추구하는 것과 인간이 추구하는 것 사이에도 마찬가지로 모순이 생겨 이러한 모순들이 현재 이나즈마 스토리 전체를 관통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스토리적인 면으로 보자면 어째서 라이덴 쇼군이 영혼을 추구했는지에 대하여 초점을 둬본다면 라이덴 쇼군의 입장에서 스토리를 해석해 볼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번개의 신인 만큼 번개 속성을 다루며 무기는 어떠한 것을 다루는지는 정확하게 등장하지 않았습니다. 이나즈마에는 무상도의 협곡이라는 기이한 경관이 존재하는데 이 무상도의 협곡이 만들어지게 된 계기는 라이덴 쇼군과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라이덴 쇼군은 오래전 이곳에서 와타츠미 섬을 습격한 거대한 뱀과 전투를 했는데 힘이 너무 강한 나머지 뱀뿐만 아니라 섬 전체를 둘로 갈라버렸다고 합니다. 지금도 야시오리 섬에서 앞서 말한 거대한 뱀의 유골을 볼 수 있고 칼날로 깔끔하게 잘린 듯한 섬이 둘로 나뉘어져 있다고 합니다. 이렇듯 상당히 강력한 힘을 보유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지는데 스토리에서 이 강력한 모습을 어떻게 보여줄지도 상당히 기대가 되는 부분이네요. 많은 캐릭터가 등장하는 만큼 지갑 사정도 잘 생각하셔서 원하시는 캐릭터 꼭 뽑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정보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번에 더 알찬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봐요. 안녕!